카드로 받은 적 있어요? 사장님이 네 월급 카드로 결제할게 그래요? 그럼 여러분이 카드 단말기를 가지고 어디서 구해가지고 카드로 이렇게 딱 그어갖고 월급 받고 그러세요? 예? 아니, 법인카드로 <laughs> 직원의 월급을 어떻게 줄 수 있을까요? 법인카드로 현금 서비스를 받나? 현금 서비스는 비용 처리가 안 되잖아요. 그죠? 비용 처리도 일단 비용 처리 안 할 거예요. 아마 현금 서비스도 안 받고 정상적이라면 카드깡? <laughs> 네, 자, 강 재판관이 꾸짖자 방청석에선 실소가 터져 나왔다. 급여가 어떻게 법인 카드에서 나갑니까? 그러자 방청석에서 실소가 터져 나왔다. 9일 오전에 헌법재판소 대심판정에서 열린 대통령 탄핵심판 1, 2차 변론에서 조성민 전 대표 증인 신문이 진행됐다. 이상용 변호사의 신문 과정이 사실상 시간 끌기 작전임이 드러나자 강일원 재판관이 여러 차례 지적을 했다. 조성민 전 대표는 이날 대체로 박 대통령에 관한 불리한 증언. 이래서 막 방청객 되기가 어렵구나. 요즘 컬트보다 웃긴다 그러더니, 컬트보다 웃긴다더니 이래서 자리가 없구나. 예. 조성민 대표는 이날 대체로 박 대통령에게 불리한 증언을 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박근혜 대리인단이 불러다가 박근혜에게 불리한 <laughs> 증언을 들었다는 얘기예요. 조 전 대표는 검찰 조사와 법정 증인신문에서 일관되게 최 씨가 사실상 WK 스포츠재단의 실소유주라는 주장을 내놓았다. 이 때문에 대통령 대리인단은 조 전 대표의 검찰 조사 내용을 증거로 채택하면 안 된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그래놓고 지네가 그걸 또 줄줄 읽은 거야. 하지만 대리인단은 조 전 대표를 증인석에 앉혔다. 검찰 조사 내용을 보고 질문을 던졌다. 조 씨의 주장을 물리칠 증거는 없었다. 결국 조 전 대표는 대통령에게 불리한 증언을 내놓았다. 엉터리 질문도 많았고 이정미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조차 질문을 이해하지 못하겠다라고 말하기도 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게 무슨 짓거리냐면 검찰이 조사한 내용은 아마 박근혜에게 유리할 거다라는 생각을 한 거지. 그리고 읽어보지도 않고 줄줄 가서 읽은 거야. 그러니까 검찰의 수사 내용을 제대로 확인도 안 하고 검찰이 박근혜 편이겠거니, 그러니까 조성민한테 질문한 내용이 박근혜에게 유리한 내용이 있겠거니 그러면서 가서 이제 읽은 건데 그 내용이 이런 내용이 박근혜에게 불리한 진술이었던 거야.
맨 처음에 이게 박근혜한테 불리한 진술이니까 이거는 증거에서 채택하지 말자라고 지네들이 의견을 모아서 증거 부동의라는 거래요. 그게 뭐냐면 이제 검찰 조사 기관 조서가 나와. 검찰에서 수사한 기록이 와. 근데 그 기록에 그러니까 그 검찰에서는 이거를 재판 기록으로 낸 거야. 근데 변호사가 보니까 이 검찰 기록이 자기가 변론해야 될 대상에게 불리해. 그러면 이 검찰 조서가 부적당하다. 그래서 핑계를 대면서 이 검찰의 조서를 증거로 인정을 안 해. 그걸 부동의라고 얘기해요. 전문 용어로. 내가 알아. 내가 제출한 증거를 부동의 하더라고. 그 다음 저쪽에서 쓸데없는 얘기해도 부동의하고. 그래서 쓸데없는 증거는 부동의를 각자 하면, 그러니까 어떤 증거 자료를 양쪽이 동의해야 증거가 돼. 그러니까 한쪽에게만 유리하면 불리한 쪽에서 증거로 채택을 안 할 수 있어. 그게 부동의야. 그래가지고 이제 맨 처음에 박근혜 변호인단이 조성민의 검찰 조서는 박근혜에게 불리하니까 증거로 동의하지 않겠다라고 한 거야. 그런데 지금 이제 이상용 변호사가 그걸 들고 나와가지고 이제 줄줄이 읽고 다시 확인을 한 거야. 그래갖고 박근혜에게 불리한, 그래서 절대 공개되면 안 된 내용이 다 공개가 된 거야. 그러니까 이제 오죽하면 헌법재판관이 말린 거야. 너 지금 박근혜한테 불리한 질문을 네가 하고 있다고! 이렇게. 예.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지금 박근혜 대리인단이 우리 편 같아. 뭐 그런 거지. 뭐 내가 널 사랑하니까! 뭐 이런 거. 막 호통을 쳤는데 내용은 좋은 내용인 거 있잖아. 아마 박근혜를 위해서 핏대를 세웠는데 사실은 박근혜에게 불리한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내가 박근혜를 얼마나, 이 박근혜가 한 짓 생각해볼까? 이 저기 불륜남하고 막 불륜 저지르고 그랬던 최순실이 박근혜 절친이야! 얼마나 박근혜가 멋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박근혜를 편들어서 얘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박근혜에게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우리 박근혜가 얼마나 멋있는 줄 알아? 어? 그 나이가 20살이나 어린 남자애를 휘어잡는 최순실 친구야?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그걸 헌재에서 얘기한 거 아니야. 우리 근혜 누나가 얼마나 멋있는 줄 알아? 어? 20살 연하 정도는 한 방에 쓰러뜨리는 순실이를 친구로 두고 있어? 그러면 얼마나 그 순실이가 영태를 심하게 쓰러뜨렸는지 한번 듣고 싶지 않아? 이러는 거야 지금. 아, 나 진짜 왜 이러지 얘네들이?
<laughs> 자, 계속 가볼까요? 자, 하여튼 이제 굉장히 박근혜가 불리한 증언을 받아냈다. 이 사람 이제 조성민이고, 예. 그래서 이제 질문한 거, 이상용 변호사는 조 전 대표에게 최순실 씨가 주재한 WK 회의와 관한 질문을 <laughs> 이어서 내놓았다. 야간에도 회의가 열렸냐? 주로 최 회장이 있을 때 야간에 열렸다. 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박근혜가 엊그저께 뭐라 그랬어. 최순실은 그냥 평범한 아줌마다. 평범한 아줌마로 알았다. 그러니까 무슨 재단이니 뭐니 이런데 그렇게 깊이 관여할 거라고 생각 안 했다. 이게 이제 박근혜 주장이야. 그런데 이제 지금 이제 박근혜 변호사가 최순실이가 이 재단에 깊숙이 <laughs> 관계하는 장면을 재현하는 거야. 야간에도 회의했냐? 주로 최 회장이 있을 때 야간에 했다. 그러니까 너도 갔냐? 나가는 경우도 있고 안 나가는 경우도 있었다. 그러니까 회의 내용은 뭐냐? 업무 제안서를 작성하는 내용이다. 최순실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확인하고 질책하고 추궁했다. 새로운 제안서를 만들라는 내용도 추가됐다. 그러니까 이제 박근혜가 그냥 최순실은 평범한 주부일 뿐 아무것도 모른다. 그리고 최순실도 지금 고영태가 다 한 거고, 그러니까 고영태가 전부 다 그 측근들이랑 짜고 한 거지 자기는 아무것도 모른다 이랬는데 이제 박근혜 대리인이 최순실이가 <laughs> 회의에 참석해서 업무 제안서를 작성시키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확인하고 질책하고 추궁했다. 그리고 새로운 제안서를 만들라고 했다라고 증언을 하게 했네? 예. 그러니까 지금 박근혜하고 최순실이 팔팔 뛰면서 우리는 재단에 관계없다 그랬는데 이상용 변호사가, 즉 박근혜 변호사가 아니다, 최순실이 실세다 이거를 입증을 해낸 거예요. 조 전 대표의 답변은 대통령에게 불리한 증언이었지만 이 변호사는 질문을 이어갔다. 이때 강일원 재판관이 개입했다. 지금 왜 수사 기록을 다 확인하고 있나? 왜 묻는지 재판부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다. 피청구인, 즉 대통령의 소추 사유와 관련해서 유리한 사실을 캐내려고 하는 거 아닌가. 조서를 부동의한 취지가 있을 거다. 지금 네가 읽고 있는 거를 니네가 거절한 이유가 있지 않냐. 증인의 검찰 조사 내용을 탄핵하는 질문을 해야 될 텐데 전부 상식적인 질문이거나 조서에 있는 걸 그대로 확인하는 거다. 핵심으로 들어가라. 불필요한 질문이 지금 너무 많지 않냐. 어? 지금 오죽하면 재판관이 박근혜를 위해서 끼어든 거예요. 네.
이렇게 보니까 말리는 재판관 이상해요. 그죠? 더 줄줄 불게 해야 되는데. 근데 그러면 나중에 헌법재판관이 편향돼가지고 얘네들 지금 봤잖아. 지네가 최순실이랑 뿡가뿡가 해놓고 지금 그래서 탄핵이 됐잖아. 근데 탄핵시켜서 국정 공백이 왔다고 막 적반하장으로 소리 지른 애들이야. 자, 지네가 줄줄 자기네 범죄를 증언을 해. 그래서 재판관이 너네 왜 지금 뭐하고 있어? 너 지금 범죄를 부인하는 게 네 대사야. 그러니까 이제 막은 거란 말이지. 근데 만약에 그때 안 막았다. 그럼 나중에 이럴 거야. 재판관이 그때 내가 불리한 증언했는데 막지 않았어. 이게 편향됐기 때문이야. 라고 할 수 있는 애들이야. 얘네가 지금 만약에 재판관이 이때 끊어주지 않으면 나중에 가서 왜 내가 불리한 증언을 질문하고 있는데 안 막았냐? 이러면서 시비를 건다니까? 그러니까 지네가 방구를 껴놓고 누가 방구 냄새 난다 그러니까 왜 방구 냄새 난다고 얘기했냐고 화내는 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재판관이 말린 거죠. 사태를 수습하려고. 자, 그래서 왜 대통령에게 불리한 질문을 하나. 이상용 변호사는 최순실이 조성민 당시 대표의 주장을 묵살하면서 고영태 당시 이사의 주장을 받아들였다는 사실을 부각시키려고 노력했다. 그러니까 이제 고영태를 끌어내기 위해서 이런 노력을 한 거예요. 고영태 전 이사가 이익을 얻기 위해서 최 씨를 이용했다는 주장을 하기 위한 것이다. 하지만 조 전 대표는 대리인단이 기대하는 답변을 하지 않았다. 대리인단이 조 전 대표의 일관된 주장을 뒤집을 증거를 제시하지 못한 탓이다. 대리인단의 시간 끌기로 보이자 강일원 재판관은 참지 않았다. 증인은 검찰 조사에서 같은 내용을 보고할 때 최 씨는 거부했고 고영태 씨가 다시 보고하니까 그러면서 이제 이상용이 이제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정미 권한대행이 증인이 이미 답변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이제 강일원 재판관이 똑같은 말을 또 해서 미안한데 묻는 내용이 대통령에게 불리한 거 아닌가. 왜 자꾸 불리한 걸 확인하나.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정말 얘네들이 지금 전업하려는 거야. 우리가 컬투를 이겼어! 막 이러려고 지금 자기네들이 지금 컬투를 이겼다라고 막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우리가 더 웃겨! 막 이러면서 <laughs> 지금 전업을 준비하고 있는 거야. 같은 내용을 증인이 보고할 때 최순실이 질책을 했는데 고영태 얘기를 받아들였다는 점점점. 그러니까 그 핵심 부분을 물어달라. 불리하다고 부동의한 조서 내용을 여기서 다 일일이 확인하고 있다. 니네가 불리하다고 증거로 인정하지 말아달라고 해놓고 지금 여기서 다 읽고 있지 않느냐. 굉장히 오해가 될 수 있다. 대리인이 오히려 대통령의 이익에 반하는 신문을 하는 것으로 오해를 받을 수 있다. 핵심을 물으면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내가 볼 땐 왜 지난번에 변호사도 그랬지만 그 변호사들의 수준이 많이 떨어져. 내가 그랬잖아요. 최순실 변호사가 더 똘똘하다. 박근혜 변호사들은 지난번부터 완전히 이렇게 좀 앞뒤 안 맞는 애들이 왔잖아. 뭐 서석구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지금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사고 친 거는 이제 손범규야. 서석구에 손범규에 이상용에. 아 근데 박근혜가 누구를 하나 영입했다 그러지 않았어? 최순실 변호사는 되게 똘똘한 애야. 이경재. 독한 놈이야. 아 지독한 인간이라고. 그런데 지금 박근혜 변호인단은 하나같이 약간 좀 정상이 아니야. 지난번에 서석구 때문에 촛불이 확 일어났잖아. 그죠? 이게 지금 내일 모레가 촛불이야. 근데 이게 지금 오늘 아침에 손범규가 나와가지고 <laughs> 불을 끓는 기름에 성냥불을 던졌지. 거기다가 오전 내내 이상용이가 박근혜에게 불리한 얘기를 줄줄 읽고 앉아있지. 얘는 뭐 하는 거지? 국민을 혼란시키는 건가? 지네가 못 알아들은 건가? 국민을 혼란시키는 건가? 예. 이제 이렇게 이제 강일원이 구해주니까 그제야 묻고 싶은 질문을 꺼냈다. 결과는 어땠을까? 차은택은 최순실과 고영태가 남녀관계라고 증언했다. 그렇게 볼만한 정황이 있나? 조성민, 뭐를 묻고자 하는지 캐치하지 못하겠다. 남녀관계라고 볼만한 정황이 있었나? 없었다. 고영태 등이 최순실을 이용해서 사익을 취하려고 한 정황은 있었나? 없었다. 고영태다 전화 전부 최 회장으로부터 급여받고 <laughs> 일하는 거였다. 긴장해야 돼, 컬투. 네. 제가 볼 때는요, 대통령 <laughs> 대리인단이, 개코는 이제 우리가 접수한 거야? 예, 뭐 개코는 이미 접수했고, 지금 뭐 뜨는 게 뭐지? 이 그 케이블에서 뜨는 뭐 있잖아. 개그계를 평정하러 가자! 막 이러면서 얘네가 지금, 이건 뭐지?
코빅, 예. 아, 요즘에 그래갖고 개그 프로 잘 안 본다. 요즘에 진짜 개그맨들이 죽을 맛이래. 뉴스보다 웃기기가 어려워가지고, 예. 뉴스보다 웃기기가 어려워가지고 지금 개그맨들이 진짜 죽을 맛이래요. 계략일지도. 그래, 계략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아닐까? 자해. 그러니까 박근혜가 불쌍하다. 대리인단이 이렇게 무식한 놈들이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이렇게 무식한 면을 보여서 이런 무식한 대리인단 전원 사퇴. 그래서 시간 끌기. 이런 계략? 대통령에게 불리한 질문을 자꾸 해가지고 일부러 이 대리인단 전원 사퇴시키라는 이 그 뭐라 그러나 또라이들의 요구를 이끌어내고 그 핑계로 전원 사퇴 이러려는 거 아니야? 어? 그럴라고 지금 밑밥 까는 거 아닌가? 그지? 그런 거 같지? 아, 이거 아니면 진짜 멍청하거나, 진짜 바보거나, 예, 아니면 이 대통령 대리인단 전원 사퇴의 명분 쌓기거나 그런 것 같아. 그죠? 예. 하여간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오늘 우리가 봐야 될 뉴스 중에 첫 번째 이야기는, 예, 첫 번째 이야기는 오늘 아침 손범규 사태. 예, 손범규가 다시 한번 국민의 끓는 물에 일단 식어가는 기름이었는데 일단 기름 밑에다 불을 댕겼어. 이게 기름솥이 식고 있었거든. 너무 지쳐가지고. 근데 다시 기름솥 밑에다가 그 불을 댕겼어. 펄펄 다시 끓고 있어. 자, 손범규 사태. 자, 그 다음, 제가 여러분 언제 혹시 새누리당이 사라질 거다, 혹시 내가 선포를 한 기억이 나는데 언젠지 아시는 분? 예. 망치 부인이 새누리당이 사라질 거다라고 선포한 적이 있어요. 그게 언젠지 아시는 분? 아마 작년 총선 때였나? 작년에 내가 그 새누리당이 사라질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작년이에요? 아니면 언제예요? 작년 3월? 재작년? 2015년이에요? 16년이에요? 그러니까 총선 전이었던 것 같아. 그지? 총선 전에 새누리당이 사라질 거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때 모든 언론이 새누리당이 190에서 230석 간다 그럴 때 망치 부인이 웃기지 마라, 새누리당이 사라질 거다 라고 얘기를 했어. 국정교과서 추진할 때. 그럼 15년 9월이야. 15년 9월에서 12월. 예. 날짜가 나왔어요. 10월 30일?
2015년 10월 30일에 그런 얘기를 했나요? 다중이 캐릭터님, 10월 29일? 어떻게 알았어? 어디 검색하면 나와? 예. 그 검색한 화면을 좀 올려줘봐요. 예. 2015년 10월 29일에 그 얘기를 했어요. 아, 검색하면 다 나와. 아, 그렇구나. 예, 망치 부인이 선포한 내용은 검색하면 다 나온대요. 예. 망치 부인이 새누리당이 사라질 거다라고 예언을 했어요. 네. 기록해뒀어요. 그렇군요. 10월 29일에 방송에서 얘기한 내용을 아마 10월 30일 날 올라갔나 보죠? 네. 그때, 네, 네. 자, 사람들이, 우리 증거 화면 좀 볼 수 있을까? 가만있어 봐. 망치 부인 10월 29일이라고 치면 돼요? 망치 부인, 15년, 15년 10월 29일. 어디서 검색하면 나오지? 뭐라고 검색해야 나와요? 혹시 우리 시청자님들 중에 그 날짜 아시는 분들이요. 전화기가 없어졌다, 나. 그 망치 부인의 선포 내용 혹시 아시는 분 저한테 사진으로 보내주세요. 예. 망치 부인의 과거의 그 예언 내용을 사진으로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2015 12구 망치 부인. 어디에서? 다음에서? 2015 2015 12구 구글에서? 아, 망치부인 새누리당 사라진다. 아, 잠깐만. 나오네. 10월 29일 박근혜.